오다가 민수 만났다. 민수 민수 뒷모습 봐. 짱이야. 아, 기분 좋아. 아, 오늘 완전 좋은 일 생길 것 같아. 아, 완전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 오늘 완전 기분 좋은 일 생길 거. 잠깐만. 뭐야? 민수 카톡 프로필에 웬 여자랑 찍은 사진 있잖아. 아, 이 바람둥이. 아, 진짜 속상해. 어? 잠깐만. 여자가 엄마잖아. <laughs> 역시 민수는 솔로일 줄 알았다니까. <laughs> 민수 페이스북 들어가 봐야지. 어? 잠깐만. 민수 페이스북에 뭐 이거 뭐야? 연애 중? 아 진짜 연애 중이라. 진짜. 잠깐만. 이 민수 하나 때문에 내 기분이 오락가락 좌지우지되다니 정말 진짜 너무 속상하다. 짝사랑해서 뿅! 아, 열받아.
<laughs> 드디어 내 동생이 전짝모에 가입을 했구나.
전짝모? 아, 전국 짝사랑 모임.
아니, 전국 짝꿍둥이에다가 도대체 이렇게 생긴 사람 모임?
그런 모임이 있어요? 아, 거기 회원이신가 봐요?
아니, 난 아니지. 네가 회원이지.
아, 뭐래! 그런 모임이 어딨어?
여기 있어! <laughs> 장난이고 에이미, 짝사랑은 나쁜 게 아니야. 짝사랑해서 좋을 때가 얼마나 많은데.
짝사랑이 좋을 때가 어딨어, 이 돼지꾸나.
돼지꾼? 돼지 사기꾼의 줄임말이니?
아니? 돼지가 여자들 사이에서 기웃기웃 하지만 꾼돈도 못 갚는 능력 없는 놈.
지금 막 지어낸 것 같은데.
어, 정답입니다.
발음이 막 꼬이는데.
정답입니다.
자, 어쨌든 에이미 짝사랑해서 좋을 때가 얼마나 많은데.
아, 도대체 좋은 점이 어딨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에이미, 잘 들어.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이야기는 짝사랑을 많이 해서 짝사랑의 좋은 점을 찾은 내 친구의 이야기야.
친구 이야기?
그래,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 Listen.
에? 자, 잠깐만요. 아니, 오빠 얼굴이 왜 나와? 이거 오빠 이야기 아니야?
오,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 에이미. 네가 상상하기 쉽게 내 얼굴로 한 거니까 내 얼굴로 상상하고 잘 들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Listen. 오늘은 내가 일주일 동안 짝사랑한 나연이에게 고백하는 날이다. 날씨 좋다. 기분도 좋고 아무튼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laughs> 어, 나연이가 왔다.
어, 으뜸아.
어, 나연아.
왜 불렀어?
나연아, 나 너 좋아하는 것 같다. 나랑 사귀자.
으뜸아, 미안. 친한 친구로 지내자.
한듬에 싸이 장민철이 왔다.
그, 그래, 싸이 장민철이 왔냐?
야, 너 나연이한테 오늘 고백한다 했잖아. 어떻게 됐어?
나연이가 친구로 지내잔다.
잠깐만, 뭐야? 저번 주엔 지희한테 고백했는데 지희가 친구로 지내자고 했잖아. 그리고 저저번 주에는 미영이한테 사귀자고 했더니 친한 친구 사이로 남자고 했잖아. 오늘 나연이까지 합치면 친구로 지내자고 한 여자애들이 백오십삼 명이잖아!
오? 짝사랑했더니 친구가 많아졌잖아. 음, 임매광 짝사랑해서 행복.
야, 너 우리 학교 제일 어 인매광이다, 야. 부럽다, 야.
잠깐만, 장민철이. 내가 생각해봤어. 연인은 언젠가는 헤어지게 돼 있지. 하지만 친구는 평생 가는 법이지.
그렇지.
그거였어. 평생 나랑 함께하고 싶다는 뜻이었지. <laughs> 그런 뜻이었어. <laughs> 부러워.
야하!
하, 장민철이 어떡하냐. 나연이랑도 친구가 됐다. 도대체 내 반쪽은 어디 있는 거지?
야, 한으뜸, 조용히 좀 해.
오, 오, 반장 알았어. 잠깐, 반장 날 좋아하는 건가? 그래, 날 좋아하고 있던 거야. 어떡하지? 난 오늘 이별을 해서 당장 사귈 준비가 안 되었는데 어떡하지? 아니지, 사랑은 또 다른 사랑으로 있는 법. 오늘부터 일 일이다.
혼자 연애를 시작했어!
하, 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해보라구만. 반장, 잘해보자. 오? 반장 뒷모습이 마치 우리 집에 옆방 쓰는 사람이랑 비슷하잖아.
옆방 쓰는 사람? 에이미?
그래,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인가. 안 되겠다. 반장이랑 헤어져야겠다.
혼자 사랑을 시작하고 혼자 이별했어!
널 혼자 사랑하고 혼자 이별하고 사랑이란 놈 그놈 앞에서.
갑자기 노래를 시작했어. 야, 한으뜸이!
왜?
남자를 남자로서 말해봐라. 너 진짜로 네가 좋아하는 사람 도대체 누구냐? 진지하게!
김민정이.
김민정이.
김민정이가 삼 위, 이수정이가 이 위, 그리고 편의점 누나가 일 위다.
에? 아! 너 도대체 몇 위까지 있는 거냐?
백사십오 위.
아! 짝사랑이라서 동시에 여러 명을 좋아할 수 있잖아! 짝사랑이라서 최고!
야하!
학교 끝나고 심심한데 고백이나 할까?
어?
어? 내 마음속에 십삼 위 하율이다. 하율아, 평상시에 널 좋아하고 있었어. 내 마음을 받아줘.
아, 미안. 우리 그냥 친구로 지내자.
오, 그래. 안녕. 친구 한 명 추가요. <laughs> 어, 지은이다. 지은아! 지은아, 안녕. 지은아, 평상시에 널 좋아하고 있었어. 내 마음을 받아줘.
아, 미안. 우리 친구로 지내자.
오, 그래. 안녕. <laughs> 친구 한 명 추가요.
삼 년째 아무도 고백을 받아주지 않아서 똑같은 선물을 돌려 쓰고 있어. 대단해.
친구가 지금 백오십.
야, 한으뜸이.
어, 어, 장, 장민철이.
야, 너 이거 삼 년 된 선물 상자 도대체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냐?
사실 아무도 내 마음 안 받아줄까봐 아무것도 안 넣었다. 내 마음만 있을 뿐이지.
자기가 미리 차일 걸 예상하고 선물을 아예 준비하지 않았어. 어, 대단해.
마음만 있으면 되지.
야, 한으뜸이, 네 문제점이 뭔지 아냐?
뭔데, 너무 잘생겨서 그런가?
니는 너무 가볍다.
장민철이 가볍다니. 나 백 킬로그램다 무거워.
아니, 그 말이 아니라 네 행동이나 마음이 너무 가벼워. 그러니까 어, 여자들이 네 가벼움을 싫어하는 거야. 좀 진지하게 다가가봐.
진지하게 고백했다 차이면 내 마음이 더 아프니까 이 가벼움으로 진지함을 숨기는 거야. 장민철이. 진짜 모르겠냐? 이 순간 진짜 가슴 아픈 건 나다. 아, 엄마.
아, 하, 한으뜸이. 아, 내가 말이 심했나? 아.
가슴을 재인 것처럼 눈물에 밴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가자. 어? 나 여기 원래 안 올라갔는데 바이브레이션도 됐다. 차일 때마다 노래 불렀더니 노래 실력이 늘었어. 에이미 봐봐, 나 이거 이제 노래 되지?
어, 오빠 돼지.
<laughs> 차일 때마다 노래 불렀더니 노래 실력이 늘었다. 짝사랑해서 행복. 이 실력이면 가수 해도 되겠어.
오빠, 가수?
가수
가슈.
가수 된 것처럼. 장민철이? 무슨 일이야 장민철이? 지금 놀이터로 나오라고. 아, 알았다. 나갔다 올게. 가슴을 벤 것처럼.
아, 또 차였네, 또 차였어. 야, 한으뜸이.
아, 장민철이 왜 불렀냐?
한으뜸이, 아까 내가 미안했다.
아니다, 나도 미안하다. 네 말이 틀린 말 하나 없다. 고맙다 장민철이. 그깟 사랑 때문에 우리 우정 흔들리지 말자.
좋아, 우리 우정 forever.
역시 우린 흔한 사나이 우하.
하, 역시 잘 만든구만. <laughs> 어,
야, 하나 때문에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너의 고백 실패 요인이 가벼움이잖아.
그렇지.
오늘은 좀 분위기를 잡고 이벤트를 해주는 거야. 진지하게.
이벤트?
내가 도와줄게. 그럼 고백 성공할 것 같단 말이지.
어, 느낌이 좋은데? 그렇다면 내 마음의 일 순위 민영이를 불러서 고백해야겠다.
전화해봐, 전화.
아, 맞다.
번호가 이렇게 기나?
시리야, 민영이한테 전화 걸어줘.
어?
어, 민영아, 어, 잠깐 밖으로 나와줄 수 있어? 할 말이 있어서. 어, 어, 오천 원 줄게. 나와주라. 고마워. 어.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좋았어. 준비해보자.
오케이. 저, 정민철이, 정민철, 뭐 이거 뭐 뭐야?
야, 하트길.
야, 이거 임포스터 그 뼈다귀 아니야 이거. 어몽어스 뼈다귀. 어, 미안하다. 고맙다. 고맙다.
야, 야, 내가 고백하네.
역시 내, 내 친구.
여기로 딱 이제 민영이 쫙 걸어오면서 여기 하트에 딱 중간에 세우란 말이야. 바로 오늘부터 일 일이다.
어, 고맙다 정민철이. 정민철이, 그럼 여기 하트에서 그냥 고백하면 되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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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준비했거든.
어, 이거 해바라기 아니야?
자, 이거 주면서 고백해. 해바라기 꽃말 뭔지 알지?
해바라기 꽃말 뭐지?
어, 야, 야, 어, 민영이 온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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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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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어, 으뜸아, 왜 불렀어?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제가
으뜸아, 조용히 좀 해주라.
오, 민영아, 너 발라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구나. 민영아, 이거 받아줘. 이건 해바라기야. 해바라기의 꽃말은
당신만 영원히 바라보다.
당신만 영원히 바보다.
뭐?
됐고, 민영아, 나랑 사귀어줘.
싫어.
왜? 내가 소원 들어줄게. 그러면.
그럼 연락하지 말아주라. 그게 내 소원이야. 안녕.
어찌합니까?
저기 봐. 야, 대박. 봤어, 봤어? 고백했다 차였어.
차인남, 차인남.
아, 민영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아, 가시라고, 찍지 마시라고요.
짝 짝사랑이라서 뿅짱. 장민철이 짝사랑은 너무 힘들다.
야, 하나 때문에 너 방금 고백했다 차인 영상 지금 에스엔에스에 누가 올렸는데 좋아요가 십 초 만에 일만이 됐다.
십 초 만에 일만이라고.
야, 이거는 대단한 거야.
야, 십 초 만에 일만이면 월드스타 아니야?
아, 축하한다.
나 <laughs> 그럼 스타야?
너 에스엔에스 스타 됐어, 스타.
<laughs> 짝사랑이라서 행복.
브라보! 브라보! 봤지, 에이미? 짝사랑해서 좋을 때가 이렇게 많다고!
어, 근데 오빠, 이거 오빠 이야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내 이야기 아니야. 나랑은 전혀 상관없어.
나 에스엔에스에서 그 차인남 봤거든. 딱 오빠 얼굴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거기다 댓글 달았지. 아, 이 사람 집에서 하는 짓도 꼭 진상이라고. 싫어요 누르고 했거든, 내가.
걸렸지 않냐? <laughs> 인터넷 세상 무섭다.
오빠 스타네. 에스엔에스 스타. 오빠! 근데 나 오빠를 보고 다시는 짝사랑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어. 고마워.
어, 어, 그래.
아우, 아우 짝사랑. 아우, 아우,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이, 짝사랑해서 뿅뿅. 이게 뭐야? 차있나? 오빠가 다른 여자한테 고백했잖아. 나도 다른 남자를 사랑하겠어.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